미안해요. 집중하다 보니 배가 고파서.
과자라도 가져올까요?
고마워, 마리아.
저도 도울게요. 최고로 맛있는 차를 준비하겠어요.
고마워, 메리.
<laughs> 맡겨만 주세요.
전부 과자로 보이기 시작했어. 어? 방금 빛이 난 것 같은데.
이건
눈부셔요.
이 빛은 뭐야?
어? 방금 봤어요?
네.
모두가 책 속으로
빨려 들어갔어요. 이건 고대 문자예요. 그러니까 욕망이라는 이름의
이야기들. 욕망이 이루어질 때
사로잡힌 이들이 구원받는다.
아무튼 읽어봐요.
네.
어? 카타리나님? 카타리나님! 이건 책 속의 세계?
아무래도 책 속 세계에는 관여할 수 없는 모양이에요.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?
자, 이쪽으로.
내가 왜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거지? 방금 전까지 도서실에 있었는데.
그럼 결혼식을 마쳤으니 이제 드디어 나만의 것이 되었군요.
결혼식? 그럼 이게 웨딩드레스였어?
오늘 밤은 아무도 오지 않을 겁니다.
아침 해가 뜰 때까지 나와 당신 단 둘뿐이에요.
어? 그건 곤란해요. 전 시험 공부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.
그 표정 미치도록 귀여운걸요? 자꾸만 당신을 괴롭히고 싶어져요.
저기, 디올드님?
우선은 그 입술부터 빼앗아 줄까요?
저는 굳이 따지자면 와인보단 과자가 더...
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거죠? 정말 더 이상 봐줄 수가 없네요. 디올드님, 저의 카타리나님에게 무슨 짓이냐고요?
이건 책이 보여준 환상일까요? 아니면 책 속에서 정말로 벌어지고 있는 일?
환상이든 실제든 전 용납할 수 없다고요. 어떻게 해야 카타리나님을 구할 수 있을까요?
다시 한번 책을 살펴보죠.
누나, 일어나.
키스.
자, 어서 펜을 잡고 똑바로 앉아.
뭐야, 잠깐 잠든 사이에 내 방으로 돌아왔잖아. 뭐지? 오늘따라 키스가 좀 이상한데? 묘하게 섹시한 느낌이야.
제대로 공부 안 하면 이거 먹어버린다.
아, 나도 과자 줘!
그럼 아 해봐.
에?
아.
아...
안 돼! 카타리나님에게 아라니, 그런 건 절대 안 돼요!
이번엔 키스님과 카타리나님의 이야기네요. 아, 욕망이라는 이름의 이야기라는 건 아까는 디올드님의 욕망이었고 방금 그건 키스님의 욕망이었던 걸까요?
어?
전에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. 이 학원 어딘가에 인간의 욕망을 탐하는 마법서가 있다고요.
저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. 마법학원 7대 불가 사이 중 하나잖아요.
학원이 설립되기도 전에 만들어진 고대의 책인데 마치 새 책처럼 보인댔어요. 왜냐하면 그 책은 인간의 욕망을 흡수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.
으아!
예, 어떻게 해야 모두를 풀어줄 거니? 가르쳐줘!
메리님, 진정하세요. 서문에 보면 욕망이 이루어질 때 구원을 받는다고 적혀 있어요. 책 속에서 누군가의 욕망이 이루어지면 이쪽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뜻이 아닐까요?
그렇다는 건 모두가 욕망의 끝을 달린다는 건가요? 잠깐만! 우리 모두 카타리나님을 좋아하니까 욕망을 이룬다는 건 다시 말해 카타리나님에게 이런저런 짓을 한다는 거잖아! 거짓말! 거짓말!
아무튼 책을 봐야 하지 않을까요?
싫어요! 그런 건 보고 싶지 않아요!
하지만 이대로면 모두 영원히 책 속에 갇혀있게 될 거예요.
그래도 이건...
메리님, 괜찮아요. 제가 있잖아요. 최악의 상황이지만 함께 모두를 구할 방법을 찾아봐요.
마리아 씨...
曖昧な曖昧見立てぐるぐる混ぜたら憧れの急展開に見えるかもね。恋愛。